자, 다음은 이제 방금 쌤이 좀 예고편에 얘기했지만 족이 의미하는 부분과 주기가 의미하는 부분 요 두 가지 정도만 보면 되는데, 어, 여기 보면은 주기와, 주기와 전자배치가 무슨 관계가 있고 족과 전자배치가 무슨 관계에 있고 주기성이 왜 나타나냐 뭐 이런 얘기인 거야. 일단은 주기는 내가 말했지만 그냥 전자 껍질수랑 똑같아. 똑같아요. 무슨 말이냐면 일 주기에 있는 녀석들은요 다 첫 번째 껍질까지 채운 거야. 그리고 이 주기에 있는 녀석은요 두 번째 껍질까지 채운 거야. 자, 그러면 이걸 좀 예시를 좀 듣는다면 일 주기에 들어있는 게 수소랑 헬륨이 있거든? 자, 그러면 얘는 전자 껍질이 이렇게 하나밖에 없고 얘도 전자 껍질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, 족수에 맞춰가지고 혹은 원자번호에 맞춰서 여기 전자 하나, 여기 전자 두 개를 채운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이제 이 주기로 넘어갈 때는 방금 마지막에 채웠던 요 헬륨에서 전자를 하나 더 받았다는 얘기거든? 원자번호가 삼 번이 수해, 리튬 같은 경우 맞죠? 이 주기니까 전자 껍질 몇 개야? 두 개지? 두 개가 돼야지. 여기 첫 번째 껍질 다 채웠잖아. 그 원자 번호가 하나가 더 늘었다는 얘기는 전자가 두 개가 아니라 하나를 더 받아서 세 개라는 얘기니까 결국에는 첫 번째 껍질 두 개 채우고 나머지 세 개, 추가된 세 개는 두 번째 껍질을 채워야 되니까 껍질이 하나 추가가 돼야 되는 거야, 알겠지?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이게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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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뚜뚜뚜 채우는 거야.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채우는 거라고, 알겠지? 다 채웠어. 그러면 이제 여덟 개까지 채웠기 때문에 여기 그럼 몇 개겠어? 여덟 개 원소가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이해갔어? 두 번째 껍질은 여덟 개까지 채울 수 있어서 여덟 개가 있는 거야. 이해갔지? 그럼 이제 여기서는 수엘, 리베, 분화수, 풀내, 남아, 나트륨, 리나가니까 맞지? 나트륨은 삼 주기라서 이렇게 껍질이 세 개인데 그 여기 두 개 채우고 여기 여덟 개 채우고 여기 하나 딱 채운 거야, 알겠지? 그래서 일 족이라고 하지? 일 족 애들은 원자가 혹은 최외각이 다 한 개야. 그래서 두 번째 뭐야? 족. 족, 족은 뭔 뜻이야? 원자가 전자수가 같아서 뭐가 같다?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. 단 누구 예외? 수소는 예외. 알겠어? 이해가시죠? 이렇게 보셔야 된다. 그리고 아까 내가 이, 어, 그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왜 이걸 써주지? 원자가 전자수 뭐야? 원자가 전자수는 십팔 족 원소에 있어서는 뭐로 된다? 자, 원자가 전자를 얘기하려면 내가 말했지만 이런 거야. 내가 헬륨이나 이런 거 그려볼게. 헬륨 하나.
이게 비활성이거든? 십팔 족이지?
네.
헬륨, 헬륨, 네, 네온, 그 다음에 아르곤. 네온은 주기가 이렇게 두 개. 아르곤도 있을 거 같은데 아르곤은 굳이 뭐 안 할게요. 그냥 세 개 정도만 그려주자. 전자를 내가 표시할 거거든? 얘는 십팔 족이 아시죠? 비활성인데 얘는 참고로 화학 반응 해 안 해? 안 해요. 화학 반응 절대 안 해요. 그래서 말 그대로 활성이 없다, 비활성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. 자, 헬륨은요 전자가 두 개 채워줬고 완벽하게 다 채웠지. 그리고 얘는 안쪽에는 두 개 채우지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채우고 얘는 안 채울래. 너무 많아서. 자, 봐봐. 헬륨 있지?
네.
내가 최외각 전자랑 어, 원자가 전자를 나눠서 써볼게. 봐봐. 최외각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개수 두 개 맞아?
네.
얘 여덟 개 아니야. 십팔 족이라고 여덟 개가 아닌 경우도 있어. 알겠어? 자, 얘는 여덟 개 맞아? 얘도 여덟 개 됐어? 최외각은 그냥 읽으면 돼. 근데 비활성에서 원자가라는 얘기는, 원자가는 이제 의미 자체가 어떤 개념이 들어가냐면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전자수야, 최외각 중에서. 근데 얘는 화학 반응 해, 안 해? 다 안 하잖아. 그럼 참여하는 게 다 없는 거 아니야? 다 빵이라고. 그 얘기야 지금. 근데 너네가 저 얘기를 이제 이상하게 해석을 하죠. 알겠어? 원자가 전자수는 말 그대로 화학 반응을 하는, 참여하는 전자수기 때문에 화학 반응이 안 한다? 아무리 지가 최외각이 열 개든 뭐 몇 개든 있지는 모르겠지만 반응을 안 하니까 원자가는 다 빵으로 보는 거야. 비, 비활성은. 다만 얘네를 제외한 나머지는 가지고 있는 최외각 전자가 그 자체가 화학 반응에 참여하거든. 그러니까 걔네들은 최외각과 원자가 전자수는 똑같다고 말해야지. 그러니까 상관없이 쌤들이 막 섞어서 얘기하는데 그거를 섞어서 얘기하면 애들이 혼란스러워. 설명이라도 좀 해주고 가야 돼. 근데 해주지 않아 쌤들이. 알겠어? 뭐 해주더라도 애들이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. 음. 됐어요? 주기성이 나타나는 까닭은 원자가 전자수가 주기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. 얘가 화학 반응을 바, 화학 반응을 하는 그 양상이 결정되는 부분이라서 저거에 따라 주기성이 나타나는 거야. 자, 이거는 간단히 설명만 할게. <clears throat> 지금 보면 거의 공포증 생길 거지? 이게 우리가 외우는 주기율표인데, 음, 오, 두 개, 두 개 더 있는데 왜 이것만, 아, 이것만 써줬네? 참 웃기다. 됐어. 다 필요 없고, 봐봐.
플러스 일. 아, 여기 플러스 이, 삼, 사, 오. 양성자 개수 봐봐. 보여? 그 개수에 따라서 이 바깥에 있는 전자 개수 보여? 노랑 탁, 노랑 뭐 테니스공 같은 거? 하나씩 늘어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이렇게 늘어. 느는데 껍질에 채워지는 게 달라, 맞지? 자, 일 주기는 첫 번째 껍질에 채우는 거야, 알겠지? 자, 세 번째 껍질, 두 번째 껍질 이 주기로 넘어가서 채우는 거야. 여기 보여? 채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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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우다가 하나, 둘, 셋, 여덟 개 채웠어. 다시 넘어가서 세 번째 껍질 채우고 툭툭툭툭. 여덟 개 딱 채웠어. 선생님도 계속 쭉 가는 거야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내가 가장 바깥에 있는 거 이렇게 보여? 한 개? 얘도 한 개. 그래서 일 조, 얘 두 개 보여? 이 조, 세 개 보여? 삼 조, 얘가 여기 사 조, 오 조, 시, 아, 이거 사, 삼 조기라 하면 안 된다, 미안. 십삼 조, 십사 조, 십오 조, 십육 조, 십칠 조. 일곱 개니까 얘는 여덟 개니까 여덟 개인데 얘는 예외 맞지? 두 개, 여덟 개들. 음. 그러면은 이제 이 족수가 곧 원자가 전자, 원자가 전자수라고 무조건 말하면 안 되고 <laughs> 얘가 비활성 기, 비활성 기체를 제외한 여기까지를 원자가 전자수랑 최외각 전자가 똑같다고 말하겠지만 비활성 기체는 에브리바디 원자가는 다 빵. 알겠죠? 음, 요거 하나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다. 쉬워. 리튬! 원자번호 몇 번이래요? 삼 번. 아유, 너무 친절하다. 원래 안 알려줘. 우리가 손가락 세야 돼. 수, 해, 리. 어, 삼 번이네? 어? 양성자 세 개? 양성자 몇 개? 세 개. 전자수도 세 개. 전자수 세 개니까 이제 채워볼까요? 전자배치? 자, 첫 번째 껍질에 두 개까지 채울 수밖에 없고, 그러면 두 번째 껍질까지 가야겠죠? 그 다음에 채우는 거야. 하나, 둘, 세 개. 됐죠? 그러면 전자 껍질 수는 몇 개? 두 껍질, 맞아? 원자가 전자수는 가장 밖에 한 개. 비활성이 없네요. 다행이죠? 이해가시죠? 나트륨은 이제 십일 번이니까 양성자수도 열한 개, 전자수도 열한 개. 아우, 최고. 음에 열아홉 개 미쳤죠? <laughs> 자, 열한 개죠? 첫 번째 두 개 채웠어. 두 번째 여덟 개 꽉 채워도 하나 남아, 맞지? 그러니까 세, 세 개 껍질 하나, 둘, 세 껍질 일단 그려놓고서 이제 전자를 채울 거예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딱 채웠어. 이, 여기까지 열 개. 마지막 하나 띵 하면은 이제 물어보는 거 해야겠지. 전자 껍질 수는 세 껍질이죠. 원자간 가장 하나, 맞아? 그래서 얘는 다 일족이야. 참고로 리나가 보이시죠? <laughs> 알칼리잖아. 일족 애들. 아, 간다.
열아홉 개, 열아홉 개. 맞죠? 자, 어차피 우리 알잖아. 전자껍질 수가 곧 주기라는 거. 그러면 이제 어, 칼슘이죠? 리나 가부터 세 번째니까 수소까지 있어서 네 번째야.
네.
크, 얘는 전자껍질이 네 개야. 둘, 셋, 넷. 가자.
네.
크, 진짜 미쳤죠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귀찮아. 여덟 개. 하나, 에이, 귀찮아. 여덟 개. 일쪽이지? 마지막에 하나. 이렇게 하는 거죠.
네.
그럼 뭐 계산하면은 이거 팔이 십육에다가 두 개, 한 개, 그러니까 세 개 더하면 열아홉 개 딱 되잖아. 맞지?
네.
음. 껍질 수는 얘 네 껍질 사주기니까.
네.
음, 원자가는 하나. 너무 쉽죠?
네.
가볼게요. 플루오린, 염소, 핑클? 가수 핑클. 알겠어? 원자번호 아홉, 양성자, 전자수, 양성자, 전자수 별로 하고 싶지 않네요. 자, 핑클이니까 핑클이니까 이 주기부터 시작이야.
네.
오케이? 그러니까 얘는 이제 하나, 둘, 핑클. 클은 이제 그 밑에 있으니까 삼 주기죠? 셋. 얘는 십칠 주기지, 맞지?
네.
그래서 가장 밖에는 일곱 개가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이 되는 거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몇 개? 일곱 개 딱. 어? 얘 하나 부족하네, 맞지?
네.
음, 좋아요. 자, 얘는 하나, 둘. 두 번째 껍질은 다 채우니까 여덟 개 다 채우고 십칠 쪽이니까 일곱 개 가장 밖에는. 됐어요?
네.
자, 전자껍질 갈게요. 두 껍질, 세 껍질, 칠각 다 똑같아. 알겠어요?
네.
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여기 이것도 나와 있네요. 음. 반응하는 정도 있지?
네.
반응하는 정도도 좀 외워두세요. 우리가 핑, 클, brown, eyes 쓰죠?
네.
얘가 제일 반응성이 세.
네.
내려갈수록 반응성이 약해집니다. 알겠죠? 이것도 외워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이것도 내가 하나 좀 추가적으로 얘기해줄게.
네.
알칼리 있지? 반응성 얘기해줄게. 리, 나, 가. 여기 할로젠 핑, 클, 브라운. 반응성은 반대야.
네.
얘는 내려갈수록 반응성이 커지거든? 얘는 올라갈수록 반응성이 커져. 이거는 반대로 좀 외워주세요. 이건 알아두세요. 알아두면 이것도 나올 수 있어.